예, 원래 세 번째 장애학생 체육대회입니다. 이 장애학생 체육대회를 여는 큰 이유는 우리 장애학생들도 도전의식이 있고 또 비장애 학생보다 더 큰 열정 가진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이런 대회를 통하여 서로 존중하는 풍토도 만들고 서로 또 격려하고 또 자신의 역량도 키우는 그런 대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비장애 학생들의 경우에도 우리 장애 학생들도 충분한 열정을 가지고 또 노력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그런 본보기를 보여주는 그런 대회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장애 학생들 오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이 대회를 통해 함께 우정을 나누고 도전을 격려하며 함께 성장하는 희망의 장이 되기를.
네, 오늘의 주인공이신 네, 우리 장애 선수단들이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문경시 관계자 여러분께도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은 체육을 비롯한 모든 분야에서 장애 학생들이 차별 없이 꿈과 희망을 갖기도 합니다. 도전하는 용기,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의장님, 조금 전에 소개할 때 시의원님들 많이 오셨던데 소개가 빠진 것 같은데 우리 시의원님들 이시고 박선아 장애인 교육지원 특별위원장님은
참가하는 선수 및 심판 일정은 이태민, 심판대표 박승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선수들 네, 교육감님께서 마음을 담아
하겠습니다. 예, 이번 체육대회에 참가한 선수단 여러분 그, 그 환영합니다.
대회를 위해 문경을 찾아주신 학생 선수분들과 관계자분들을 환영하며 또한 바쁘신 매일 활동 가운데서도 오늘 행사에 참석해주신 김창미.
부분이 있으니까요. 개회식 마치고 특히 나가실 때 천천히 이동을 해주시고요. 우리 내빈 네, 우리 내빈분들이 이제 자리에 있습니다.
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 이성훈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경상북도 장애인체육회
네, 끝으로 학생 중심의 변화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경상북도 교육청과 경상북도 문경시 주요 표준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을 위해서 현장 중심의 행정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이철우 경상북도. 네, 이어서 김창기 경상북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령 드릴 테니까 화이팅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